성경에는 여러 숫자가 등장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숫자가 보면 열두 제자, 사흘길, 일흔 번씩 일곱 번 이런 등등의 숫자들이 등장을 하는데, 여기에 등장하는 숫자들은 대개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의미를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이 숫자가 감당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오늘도 칠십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오는데 이 칠십이라고 하는 숫자를 쓴 이유가 뭘까? 성경학자들은 그걸 연구해 보았습니다. 더 많은 전도대원들을 보낼 수 있는데 왜 하필 칠십 인을 보냈을까? 백 명을 보낼 수도 있고 이백 명을 보낼 수도 있는데 왜 칠십 명일까? 첫 번째 해석은 창세기 십 장을 보면 이방 나라의 이름들이 나오는데 그 이방 나라가 칠십 개입니다. 그래서 그 칠십 개의 이방 나라들에게 한 명씩 전도대원을 보내는 의미로 칠십 명을 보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즉 주님이 이방 나라를 향해서 배려하신 것이다 라는 해석이죠. 두 번째 해석은 창세기 사십육 장에 보면 야곱의 가족들이 그 살던 지역에 기근이 들어서 이집트로 이민을 내려갑니다. 그때 이민을 내려갈 때 야곱의 가족들이 간 숫자가 칠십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칠십 명의 야곱의 가족들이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것이다 생각을 하고 이스라엘을 향해서 대표 선교사를 보냈다라는 의미로 칠십 명을 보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야곱의 가족들이 칠십 명이 이집트로 내려가서 그걸 근거로 해서 이스라엘에는 국회 역할을 하는 산헤드린 공의회라고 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 산헤드린 공의회의 의원 숫자가 칠십 명이었습니다. 칠이라고 하는 숫자나 칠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서양에서는 완전한 숫자 혹은 거룩한 숫자로 칠이나 칠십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서 해석을 한다면 예수님이 잘 훈련된 이방 나라 한 곳도 빠짐없이 그 나라들을 배려해서 전도대원을 보냈다, 이렇게 칠십이라고 하는 숫자를 통해서 우리가 이해하면 좋으리라 봅니다.
그러니까 칠십이라고 하는 숫자에 매달리기보다는 칠십이라고 하는 숫자가 갖고 있는 이방 나라 한 곳도 빠짐없이 전도대원을, 그리고 열정으로 가득 찬 전도대원들을 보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보다 이 말씀 안에 담긴 전도의 방법과 전도대를 보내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오늘 살펴보아야 되겠는데, 전도의 방법의 제일 첫 번째는 어떤 방법을 예수님이 말씀하셨는고 하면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라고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들 가운데서는 그대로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실수하기 쉬운 말씀들이 몇 곳 있는데, 그 중에 이 말씀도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말씀입니다. 대학생, 대학생 선교회라고 씨씨씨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그 씨씨씨에서는 거지 전도 여행이라는 행사를 실시합니다. 여름에 대규모 수양회를 개최한 다음에 참석자들을 둘씩 짝지어서 전도의 길에 오르게 하는데, 그때 보면 신발을 신고 배낭을 짊어지고 이 말씀처럼 그렇게 꾸미고 전도 여행을 떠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거지처럼 행색을 꾸미고 거지가 돼서 전도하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이 말씀의 뜻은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물질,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에 의지해서 너희들이 지금까지 쌓아놓은 인간관계, 그런 걸 가지고 전도에 이용하거나 그런 걸 가지고 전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전도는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일러주시기 위해서 신발도 가지지 말고 배낭을 짊어지고 너희들이 전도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전에 교회들 가운데 전도대회를 열면서 전도를 많이 하신 분들에게 소형차를 선물로 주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폐단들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느냐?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전도는요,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면서부터 출발하는 것이지 물질로 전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전도의 출발점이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전도를 오해하게 된 데는 이유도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처음 선교사님들을 받아들일 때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고 힘들 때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선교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교사님들이 물질적인 도움을 우리나라에 많이 주셨고, 이로 인해서 저희들 생각에는 선교와 전도가 물질을 주고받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됐습니다.
저만 해도 어릴 때 교회에서 미국에서 온 구호품을 나눠주는데 바지를 하나 얻어가지고 왔습니다. 당시에 우리 남자들이 입는 바지가 하얀색 바지가 없었는데 면으로 된 하얀색 바지를 받았는데 그 면을 만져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구경도 못한 그런 아주 좋은 면으로 된 바지를 하나 얻었습니다. 근데 바지가 얼마나 큰지 이 바지 가랭이 하나에 제 몸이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큰 바지를 얻어서 제가 그걸 줄여서 참 잘 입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도 그렇게 선교를 받았기 때문에 물질을 주는 것을 선교라고 자칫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은사를 가지고 은사를 나누고 물질을 베풀고 돌아오면서 흡족하게 생각하면서 내가 선교했다고 우리가 자칫 오해하는 이런 것을 가리켜서 머니 미션이라고 합니다. 이 부작용은 복음의 본질을 오해하게 합니다. 전도는 영혼 사랑에서부터 출발해서 그 생명이 고결하고 순전한 것으로 이해한 영혼 사랑의 동기에서부터 출발한 그 성도들이 성령 하나님에 이끌려서 행하는 거룩한 사업이 전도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전도는 말씀을 주어야 되는 겁니다. 전도는 나눈다라는 말인데 뭘 나누느냐? 말씀을 먼저 나누는 겁니다. 생명의 말씀을 나누는 것이 전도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고 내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드러냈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하는 시간이 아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우월감으로 찾아가는 게 전도가 아닙니다. 그들의 영혼을 사랑하고 그들을 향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사랑을 나누어 주고 생명의 말씀을 밝히 드러내는 일, 그게 전도입니다. 특별히 오늘 처음 오신 새가족 여러분, 성도님들께서는 오늘 인도자를 통해서 생명의 말씀을 받으러 오신 분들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돈, 명예 그런 거 의지하지 마시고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을 의지할 때에 그 생명의 말씀을 철저히 의지하는 삶이 구원받는 삶이요, 복된 삶이요, 풍요로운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전도 방법은 평안할지어다 하라고 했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뒷부분에 보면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안 되는 말씀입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전도하기 위해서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 어느 사람을 만났을 때 인사를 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친절하지 못한 사람, 버릇없는 사람, 아예 상종을 안 할 수도 있을 것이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일은 꽤 어려울 거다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제가 충청도에서 꽤 오랜 시간 목회를 했는데 그 목회를 하면서 배운 것은 동네 어른들과 교회 안 나오시더라도 동네 어른들과 사이좋게 지내야 복음 전도가 쉬워진다는 것을 제일 먼저 전임자로부터 배웠습니다. 동네에 새로 부임한 목사가 인사성이 밝아야 좋다, 이렇게 인사성이 밝다는 평을 받아야 된다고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습니다. 특히 충청도에서 그 사람 버릇없다, 인사성 없다 그러면 목회 사역이 힘들고 어려워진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시골 교회에서는 목회를 하면서 동네 잔치가 있으면 내일처럼 주일이라도 가서 인사를 하고 얼굴을 내비추는, 그리고 참여하는 꼭 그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어른들도 교회가 창립을 한다든지 봉헌을 한다든지 인사 문제로 임직식을 한다든지 하면 꼭 오셔서 같이 예수님은 아직 영접하지 않았지만 동참하시고 함께 축하해 주시는 그런 아주 경우 바르고 아주 좋은 풍습이 있었습니다. 동양이나 서양에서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다 정중하게 인사하는 겁니다. 행사를 진행할 때도 그렇고 어느 때든지 인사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을 안다고 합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요즘 인사하는 것이 영 틀렸다고 말씀하시는 어른들이 많이 계신데, 실제로 인사를 하는 분들 보면 이렇게 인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눈만 껌뻑거리는 분들도 있고 목만 껐덕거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정중하게 눈을 맞추고 그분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인사하면서 서로 평안을 빌어주는 복된 인사가 여러분들 가운데 꼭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을 만나면 꼭 좋게 웃는 얼굴로 인사하십시오. 그 인사하는 것이 중요한데 오늘 말씀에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라라는 말은 뭐냐 하면, 이 말은 문안하는데 너무 시간을 많이 쏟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중심이 전도지 문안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 이 문안하지 말라는 말은 뭐냐면 전도한다고 하면서 네 낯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네 이름 드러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무슨 행사를 하다 보면 인사치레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중요한 행사에 꼭 그분을 참여시켜서 뺄 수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마냥 흘러가지요. 이번 주 목요일 날 우리 도곡동 어르신들을 모시고 경로잔치를 하는데 그 경로잔치를 한 시간 하면 삼분의 이는 인사하는 데 써요. 그것도 와서 한마디씩 다 말을 하면 어르신들은 지루해. 그냥 빨리 식사라도 하셨으면 좋겠는데 다 인사들 하느라고 시간이 다 갑니다. 목사도 한 말 하라 그래요. 제가 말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저는 인사도 안 하려고 하는데 인사만 얼른 하고 빨리 행사를 끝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형식이나 거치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전도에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생명의 복음을 긴급하게 시급하게 전하는 일입니다. 격식을 차리다 보면 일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격식을 차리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게 있다는 걸 너희들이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라고 하는 말씀에서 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보다 더 소중한 게 있다는 거죠. 오 절에 보면 그보다 더 소중한 게 있는데 뭐냐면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 절까지는 예수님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계속 말씀하시다가 오 절에 오면 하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 평안을 빌어주어라 라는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평안이라고 하는 말은 신약 성경이 쓰여진 그리스 말 헬라어라고 하죠. 그 말로는 에이레네라고 하고 구약 성경이 쓰여진 이스라엘 말인 히브리 말로는 샬롬이라고 합니다. 이 히브리인들이 샬롬이라고 하는 말을 언제 썼느냐면 이웃의 안부를 물을 때 샬롬이라고 물었습니다. 잘 지냈습니까? 샬롬. 또 사람을 만났을 때 반가운 마음에 샬롬 물었습니다. 또 헤어질 때 샬롬 하십시오. 샬롬, 그렇게 인사를 하며 헤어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전도할 때 공손하게 겸손한 자세로 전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샬롬은요, 인간적인 육적 건강만, 평안만 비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이 이 땅에 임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누리는 영적인 평안까지도 누리십시오. 육적인 평안도 누리시고 영적인 평안도 누리시고 여러분 범사가 편안해지시기를 원합니다. 샬롬! 그렇게 인사하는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질 때를 기대하면서 평안을 빌어주는 인사가 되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변 분들과 샬롬으로 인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육적인, 영적인, 그리고 모든 범사에 여러분 정말 평안하십시오. 마음을 담아서 우리 샬롬의 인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샬롬, 샬롬 하십시오. 샬롬 하십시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새가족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 한우리교회에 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진정한 평안을 누리는 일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미루지 마시고 꼭 오늘 하나님 믿기로 결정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전도의 방법 세 번째는 일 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따로라는 말은 예전 개역 성경에는 보면 달리라고 하는 말로 되어 있어요. 이 달리라는 말은 좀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려워서 다른 방법, 다른 거 이런 뜻으로 이해할까 봐 따로라고 하는 말을 썼습니다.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열두 제자들이 있어요. 그 열두 제자들을 전도대로 보내면 그래도 훈련시키고 예수님 곁에서 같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훨씬 더 전도를 잘할 거라 생각이 들지요. 그런데 이 열두 제자를 제외하고 따로 칠십 명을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칠십 명을 따로 세워서 이 사람들을 활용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열두 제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칠십 명을 세웠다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우리 모두가 전도대원이다라는 뜻이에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목사나 중직자들이 전도다, 전도자다, 나는 전도 안 해도 된다가 아니라 따로 칠십 명을 세웠다는 말은 결국 우리 모두가 전도하는 일에 동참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일 절 말씀 후반절에 보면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 주님이 친히 가시려고 하는 그 일, 그 일을 위해서 먼저 둘씩 짝을 지어서 보냈다라는 얘기예요. 이 말은 전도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친히 하시려고 했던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 일을 우리가 감당하게 됐다라는 얘기고, 이 말은 우리가 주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주님이 하시려고 했던 일을 우리도 해야 된다는 이야기고, 그 일이 뭐냐? 전도하는 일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처음 오신 새가족 여러분, 여러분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오늘 인도해 오신 우리 성도님들이 누구보다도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셨고 또 한 주간 동안 저녁 시간마다 나오셔서 여러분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전화 한 통화 하셨고 또 여러분에게 만나서 말씀 한마디 한 것으로 여러분 눈에는 비춰질진 모르지만 그분들은 사랑과 기도와 노력을 통해서 그 한마디 말씀하셨고 전화 한 통화 하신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새가족 여러분, 아, 정말 내가 사랑받고 있는 존재구나, 이런 사실을 감사히 여기시면서 늘 이 예배 자리를 지켜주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도대를 보내시는 주님의 말씀, 마음을 헤아려 보겠습니다. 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삼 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뭡니까? 우리가 전도하러 가는데 이리 가운데로 가는 것 같다는 거죠. 그러면 이 말씀을 전도받을 사람들은 이리 떼고 전도하러 가는 우리는 양이다, 이게 아니에요. 이 말씀은 전도하러 가는 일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냐, 내가 그걸 안다. 주님이 내가 그걸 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 힘든 일을 하러 가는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지키고 있고 보살피고 있다, 이 말이에요. 양을 이리떼로 보냄 같은 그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이 너희들을 지켜주시겠다, 이 말씀이 생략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세심하게 보살피시고 지키시는 예수님의 능력 하에서 생명의 말씀을 밝히 드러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칠 말씀이 뭐냐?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새가족 여러분, 주님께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급한 마음을 가지고 칠십 인의 전도대를 파송하셨듯이 우리 한우리교회 성도들에게 전도의 사명을 주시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하나님 나라에 우리 모두가 다 같이 꼭 들어가서 만군의 천사들의 그 나팔 소리와 함께 기쁨의 노래를 부르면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칠십 인이 돌아와서 주님 앞에 기쁨의 보고를 드렸듯이 여러분들도 기쁨의 보고를 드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영적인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을, 새가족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한우리교회 성도님들이 진심으로 많이 기도하셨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잘 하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마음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전도를 통해서 이 자리에 계신 것이 우연이 아니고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의 삶을 시작하는 좋은 계기임을 기억하시면서 앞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